캠핑카 한 대 때문에 삼십 년 가정이 무너졌습니다. 남편은 은퇴하자마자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을 했습니다. 바로 아내 몰래 캠핑카를 산 것이었죠.
여보, 이제 애들도 다 컸고 나도 좀 쉬어야지.
쉬는 건 좋은데 그게 왜 퇴직금을 빼서 하는 일이야.
나 평생 일만 했잖아. 인생 한 번인데 나도 즐겨야지.
즐기는 건 좋은데 그 돈은 우리 노후 자금이야.
아내는 화를 참지 못하고 통장을 던졌습니다. 남편은 억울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당신은 평생 가족만 보고 살았다고 하지? 나도 그 가족 위해서 일만 했어. 이제 나 좀 이해해주면 안 돼?
이해? 몰래 산 걸 이해하라고? 이건 가족을 배신한 거야.
배신이라니, 난 그냥 자유가 필요했을 뿐이야.
두 사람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딸이 방에서 뛰어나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아빠, 제발 그만해요. 캠핑카가 뭐길래?
잠시의 침묵. 아내는 짐을 싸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찾은 자유, 그게 가족을 잃는 거라면 그건 자유가 아니라 고독이야.
그날 밤 남편은 홀로 캠핑카에 올라탔습니다. 도심의 불빛이 멀어질수록 마음이 공허해졌죠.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내가 원하던 자유였을까?
그렇게 캠핑카 한 대가 삼십 년의 가정을 무너뜨렸습니다.